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. 그래서 사랑은 예술이요. 좋다. 자, 저희들은 쭈꾸미 낚시를 하기 위해서 군산 비응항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의 게스트로는요, 빈손 고로에서의 현진우입니다.
네. 호탕하게 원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. 반갑습니다. 현진우입니다.
오늘 쭈꾸미 낚시 가려고 왔죠?
아, 네네, 그럼요.
쭈꾸미 몇 마리?
아, 그래도 제가 선배님 태어난 곳이 전라남도 신안군, 응?
그렇지. 응.
고등학교 졸업한 곳이 전라남도 목포, 또 대학교 졸업한 데가 제주도, 바닷가에서만 살았는데 자존심이 있지.
목포 다 바닷가네. 그렇지.
기본 300, 300, 300 레이스 들어갑니다.
300? <laughs>
300 정도는 땡겨야.
아, 야, 300이 뭐야?
왜?
400.
<laughs> 나 왜 웃음이 기분 나쁠라 그런다 진짜.
자, 우리가 여기서 계속 얘기만 하면 뭐해?
네. 아, 그럼요.
응? 일단 배 준비돼 있어.
아, 그냥 온몸이 근질거려 죽겠어요.
그렇지. 그럼 빨리 빨리 따라와.
갑시다, 갑시다. 배가 그냥 어느 배요, 어느 배.
이쪽으로 넘어. 자, 지금 군산에서 한 20분 정도 나왔나요? 아주 너무 가까운 쪽으로 나왔는데 넣자마자 지금 나오긴 나와요. 근데 씨알이 굉장히 자네요. 우리가 바라는 씨알이 아니야. 야, 이게 눈깔만 붙었어.
바닥을 탁 치는 느낌과 좀 묵직한 느낌을 알아야 되는데 쭈꾸미가 좀 작아서 그런지 왔다. 쭈꾸미가 좀 씨알이가 작아요. 작아서 손맛이 굉장히 예민합니다.
진우야, 몇 마리 낚았냐?
예! 세 마리!
세 마리?
<laughs>
<laughs> 벌써 한 30마리 잡았어.
거짓말!
뻥이야.
<laughs>
<laughs> 아니, 나오는 거는 진짜 뭐 그냥 넣으면 나옵니다. 넣으면 나오는데 너무 좀 자라.
잡혔어! 오!
크다, 그거는.
크다! 형! 형, 나 방금 상어 잡힌 줄 알았어!
오호! 야, 나는 고래인 줄 알았네. <laughs>
형! 내기 한번 하자!
내기?
어.
에이, 저 무슨 내기.
아, 그래도 우리가 인생이 또 내기가 있어야 재밌잖아.
아니, 그래도 명색이 김태풍인데 내기 되겠냐?
쫄리면 죽으시든가.
에이, 무슨 또 내기야.
아이, 그래도 우리가 또 맛이 있지. 어?
아이, 그래도 내가 명색이 김태풍인데 내기에서 이기겠냐, 네가?
나도 명색이 바닷가 사람인데, 형.
<laughs>
어때요, 형?
아, 진짜 내기 하자고?
아, 진짜 하게요.
아, 무슨 내기 하자고?
한쪽으로 몰아주기.
아, 잡은 거 다 몰아주기?
다 몰아주기 어때요?
너 갈 때 그럼 그냥 가려고?
아, 나 이거 자신 있지. 나 이제 느낌 확 왔거든.
그럼 몇 마리 내기 하자고?
나 200만 원 자신 있어요.
200마리? 그러면 내가 250마리 할게. 할게.
에이, 할 거면 200만 원 같이 내기 해야지.
그럼 그냥 하자고?
나 남자가 고추고도 가오가 있지. 딱, 어? 할 거면 200대 200 해야지. 무슨 250대 200이야.
진짜로? 접어주는 거 싫다고?
아, 자존심 있지, 남자가.
에이, 에이, 그래도 내가 형이니까.
고추고도 남잔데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 딱 200대 200.
그러면
한쪽으로 몰아주기. 어때요?
너 집에 갈 때 그냥 가는데?
아, 나 고추, 나 사고 가지.
<laughs>
<laughs>
좋다. 그럼 내기 한다.
진짜 내기.
진짜지?
화이팅.
오케이.
약속.
지금부터 시작이야.
큐!
시작!
큐!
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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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왔어, 왔어.
현진우가 나한테 내기를 하자 그러는데 내가 지금 가슴이 떨립니다. <laughs>
이걸 전문 용어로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안다는 거지.
야, 진짜. 진우야, 올라왔어.
네.
<laughs> 야, 진우가.
형 올라왔어.
오우, 저 올라오네, 올라와.
아, 또 터졌어. 이거 한번 당겨줘야 되나, 형?
살짝 이렇게 착.
한번 탁 쳐줘야 되죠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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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우, 머리 좋다. 붙어 있는 것 같지도 않아. 참, 진우가 지금 이게 쭈꾸미 낚시를 딱 지금 시작을 했거든요. 지금 시작을 오늘 처음인데 몇 마리가 잡히니까 지금 거의 그냥 들떠 있는 거예요. 예, 조금 있으면 아마, 아이고, 또 떨어졌네. 이 얘기하다가. 조금 있으면 아마 진우가 차라리 까불지 말걸. <laughs> 아유, 내가 까불 게 잘못된 거다. 이거 금방 알게 됩니다. 조금 있으면은 바로 이제 형 내가 잘못했어 이럴 거야 아마. <laughs>
내일 아침에 신문에 나올 거예요. 김태풍 오랜 시간에 낚시생활 접고 음반 발표 후 트로트 가수 데뷔. 현진으로 인한 충격. 평생의 꿈 접어.
낚시내 꿈을 접다.
낚시의 꿈을 접다. 잠깐만.
내가 볼 때는 현진우가 트로트 가수나 제대로 할걸. <laughs> 괜히 형한테 까불어서. <laughs> 아, 사실 이 낚시라는 게 그냥 하는 것보다 이렇게 내기를 하면 뭔가 재밌습니다. 왜냐면 이게 큰 내기가 아니고 이게 재미가 있는 그런 내기거든요. 사실 무슨 뭐 사행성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감도 있고 재밌어요.
쭈꾸미가 왔어요.
어이구, 진우야, 너 챔질을 무슨 뭐 연예인 챔질 한다 그러더라?
예. 아, 이게 직업병이라고?
아, 연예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멋있게 채는 거야?
이게 좀 이게 주변 사람이 많으면 여기 아무도 안 계시고 PD님 안 계시고 다른 조사님들 안 계시고 하면 그냥 대충 했을 거야.
예. 예. 예.
근데 보는 눈이 많으니까.
그냥 멋있게.
연예인 챔질은 뭐냐면
예.
딱 했다
그렇지.
딱 하는데 느낌이 작아.
예.
딱 하고 딱 하고 하다가 쭉 당기고 <laughs> 쭉쭉 당기고.
야, 그게 연예인 챔질이야?
이게 진짜 별거리요.
아, 참 달란트가 많은 친구입니다. <laughs>
진짜 왔어. 쫙! 어? 이게 연예인 챔질이라고 이게 쫙!
오, 굉장히 중요한 거야, 연예인 챔질. <laughs> 저런 거 하나를 해도 연예인으로서 긍지를 가지고 이렇게 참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보면, 아, 참 저도 쳐다보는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저게 얼마나 가느냐. 조금 있으면 울 거라는 거지, 이제. <laughs>
분명히 안 왔어. 딱 봐도 작은 거야. 딱 갖다 씹으면 딱 치고 <laughs> 쭉쭉 당기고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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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진짜 진짜 진짜.
있다, 있다, 있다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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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있어.
오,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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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! 오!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오! <laughs> 오! 근데 이게 진짜 얻어 걸린 것 같아요, 오다가. 아, 형님들 연예인 챔질 한번 해봐요.
아, 이렇게, 아, 그게 더 좋았어. 틀림없이 안 왔어. 응? 이건 좀 적어. 그러더니 그냥 확 당기더니 막, 오, 우와, 와, 와, 와. 아, 이게 연예인 챔질하니까 오네. 진짠가 봐, 이게. 오. 야, 진짜 연예인 챔질하니까 와. <laughs> 야, 연예인 챔질이 괜찮은 건데, 이거.
제가 너무 많은 걸 가르쳐드린 건가요?
야, 워낙 쭈꾸미가 많으니까 그냥 대충 해서 땡겨도 옵니다. 상대방을 즐겁게 해준다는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. 예, 그런 것들이 다 그 잠재되어 있는 소질 때문입니다. 역시 현진우는 연예인의 재질이 있다. 어!
에이, 형님은 그게 연예인 챔질이 아니고 연예인 뻥질이지.
이게 뭐냐? <laughs> 쭈꾸미다. 쭈꾸미!
아! 뭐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. 아! <laughs> 아, 방금 올렸는데 이 쭈꾸미가 이 배 밑바닥에 붙어가지고 떨어졌습니다.
이거는 조금 크네. 요 정도도 이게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너무 적어. 요 정도가 딱 먹기 좋은 사이즈거든요. <laughs> 진우가 연예인 챔질에다 떨어뜨린 것보다는 조금 크네. <laughs> 이 쭈꾸미는 가정주부들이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.
아, 자꾸 올려버리네.
야, 이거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.
왔다.
두 마리가.
아하. 이제 뭐 거의 뭐 쭈꾸미 크기를 알 정도로 득도했습니다. 느낌. 아우.
에이. 아, 지금 많이 커졌어요. 요 정도면 아주 좋은 씨알입니다. 두 마리 채비, 두 마리씩을 낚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긴 했는데, 과연 그럴까? 그럴 수 있을까? 있을 거야. 아, 두 마리씩 이렇게 올라오면 금방이죠. 두 마리씩. 두 마리. 쌍둥이. 무겁다! 이야! 두 마리! 쭈꾸미다! 아, 쭈꾸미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두 마리 낚고 싶으면 한 마리 낚고 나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두 마리가 붙습니다. 일단 지금 한 마리 붙었거든요. 자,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추차! 두 마리! 두 마리!
야, 형 참 좋다. 이게 형한테 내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나 그건 진짜 요즘에 신곡 작업하느라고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. 이건 최고의 힐링이야.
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지.
형 덕분에 진짜 내가 연예인을 했길 참 잘했구나. 오늘 그 생각을 했어요.
그러면 진우야, 이 여러 사람한테 내가 얘기를 들었거든.
응. 예. 응.
네가 그렇게 성대모사를 잘한다며. <laughs> 아니 뭐 재밌다 그러더라고.
아, 무슨 성대모사 뭐 깔까 뭐
그까이 거? <laughs> 여러 오면 또 이제 재밌어지는 거지. 아, 어차피 나온 거니까 뭔 전라도지.
제가 고향이 전라도잖아요. 예, 고향이 전라도라 돌아가신 분 성대모사 좀 하죠.
예. 예. 돌아가신 분?
예, DJ 어르신.
아, 그분!
예, DJ 어르신이 그 일본의 그 고이즈미 총리와 이 독도 분쟁이 있어서 독도가 우리 땅이다.
<laughs> 아, 독도를 놓고 이제 두 분이서 싸우셨구만.
왜 그렇게 억지 주장을 하느냐.
예, 예.
국제 통화를 했어요.
그렇지.
그걸 제가 엿들었거든. 그래서 제가 그걸 그대로, 이건 뭐 그 외국인과 대화하는 거를 개인기 한다는 것은 뭐 연예인 사상 최초지 않을까.
예, 예. 최초지, 그거는.
전화가 딱 갑니다.
예.
에, 성은 고시요, 이름은 이짐이. 잘 있었는가?
그렇지, 이즘이.
요참에 말이여, 너희들이 그 독도가 너희 땅이라고 그러고 말을 싸가지 없이 시끄럽다면서. 무엇이요?
그것은 정말로 싸가지 없는 것이지.
독도가 너희 땅이라고 이런 염병을 놈 확 그냥 이걸로 그냥 확. 여기까지만. 기존에 히트가 된 노래들을 제 고향 전라도 사투리를 바꿔서 부릅니다, 제가.
아, 그런 것도 재밌겠네.
아, 그럼요. 매미야겨서 잡들 못이었네. 내 빼불던 그 사람 생각헌께로 실실없디다. 내 매미 허전해불대.
<laughs>
남진 선배님은 콘서트에 가시면 정말 전라도 사투리를 구수하게.
그 형님하고 나하고는 좀 가까운 사이였었거든.
예, 예, 그렇지, 그렇지.
옛날에 친했었거든, 내가.
뭐 극장쇼 할 때부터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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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근데 이 전라도 사투리는 염병, 아따, 잡것, 이것이 욕이 아니에요.
예. 예, 그렇지. 여기 아니요. 친근의 표현이야.
남진 선배님은, 자, 지금 개발 중이죠.
연습하고 있는 중이지. 아니, 내가 딱 들어보니까, 응? 아주 닮은 데가 없어.
예. 아. <laughs> 네, 그랬어요. 이거, 이 춤, 이거.
<laughs> 요거는 닮았어, 요거는. <laughs> 요거는.
송대 선배님.
진우야, 이제 끝날 시간이 됐잖냐.
네. 시간이 참 빨라요.
예, 과연 오늘의 조과는 누가 우승할 것인지, 이길 것인지.
네. 예. 네. 그 망신당하실 텐데, 형.
그럴까? 그러면 다른 얘기 하나도 할 필요 없고, 아니, 몇 마리도 필요 없어요.
형 몇 마리 잡으셨어요? 예.
이거 한 번만 탁 열어봐. 내 거잖아, 이게.
이거?
예.
아이스박스?
그렇지.
어디 보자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이게? 뭐야, 이게?
<laughs> 아니, 내가 잡은 거지.
형이 언제 이거 잡았어요?
이게 한 500마리는 될 거다, 아마.
와.
자, 이제 깨끗이 뭐 승복을 해야지.
그러니까 우리 마누라한테 그냥 가서 오늘 또 몇 대 맞아야 되겠네?
그렇지, 그냥 깔끔하게. 응? 야,
방법이 없을까?
방법? <laughs> 아니, 네가 큰 소리 다 치고 네가 나를 봐줘가면서 한다고 그랬잖아.
형, 그래도 우리가 옛 정이 있지. 선후배 사이에.
아, 정.
그건 아니지. 그럼.
사실 나도 그거 다 가지고 가면 너는 괜찮아.
응. 어. 어.
근데 애들이 얼마나 또 나를, 응?
그럼 태풍 삼촌 안 본다 그러지.
원망했어. 그렇지, 그렇지. 큰 놈 많이 컸지?
아, 중학생이에요.
그러면 자, 여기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.
네.
응? 요즘 신곡도 나왔다며.
노래?
그렇지.
노래하라고?
가수가 할 게 뭐 있어.
여기서?
그렇지.
음악도 없고 반주도 없고 의상도 안 좋은데?
아니, 그거는 내가 이걸로 해주면 되잖아.
아, 쭈꾸미 감추고 너무 심하잖아.
응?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준다니까. 쿵짜자 쿵짝 짜자작짝 쿵짝 이거 내가 해주면 되잖아.
제 신곡에는 구전가를 한 대목 집어넣었거든요.
응. 그렇지.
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쿵짜자작짝 엽전열 따냐.
따다라 쿵짝.
이거 있잖아요.
자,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. 박수를.
현진우 씨가 쿵짝 인생입니다.
네.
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공자라 짝짝짝짝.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.
아, 좋아, 좋아.
사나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.
얼마나 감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넣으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계속 감으니까 손목이 아파. 진우야, 네가 노래를 해줬잖아.
예. 예.
이게 노래값이야.
아, 진짜?
아, 그럼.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근데 속지는 말어.
형님도 드셔야지.
아니, 네가 낚은 거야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
그래.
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 낚시 마치겠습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현진우 씨와 함께 쭈꾸미 낚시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. 저희들은 다음 주에도 보다 더 멋진 낚시로 여러분 곁에 다가가겠습니다. 오늘의 게스트 현진우였습니다.
사랑합니다.